오늘의 주제는 훈육입니다. 제가 최근에 라울이에 대해서 좀 이렇게 느꼈던 것들을 나누면서 이 훈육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That's right.
저희가 이제 첫째와 둘째를 경험을 해보니까 한 18개월쯤부터 아이들에게 자아가 생겨서 말을 안 듣기 시작하고 이제 그때부터 좀 저희는 훈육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로건이 때도 18개월 때 시작했다가 좀 사그라들어서 막 너무 귀여운 시즌, 또 너무 말 잘 듣고 막 귀여운 시즌 왔다가 이제 한 36개월에서 48개월 사이가 진짜 말을 네, 정말 안 듣는 시기가 온단 말이죠.
본격적인.
그래서 로건이 때도 정말 힘들었지만 지금 라울이가 딱 36에서 48개월 사이인데 라울이에게도 딱 그 시즌이 오더라고요. 로건이는 좀 더 이렇게 논리파라면 라울이는 또 감정파라서 로건이와는 다른 계열의 그 말 안 듣는 그 시기가 온 거예요. 제가 너무 멘붕을 사실 많이 했어요, 최근에. 라울이가 이제 말을 안 듣는 스타일이 로건이 같으면은 말로 조졌거든요, 이렇게 저희를. <laughs> 아니야, 안 할 거야. 아니야, 아니야에 그냥 무한 반복에 정말 늪에 저희가 빠졌었다면은 이제 라울이 같은 경우는 아니야도 물론 있지만 논리가 통하지를 않는 거예요.
Yeah. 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감정파다 보니까 로건이 같은 경우는 그래도 말을 안 들어도 로건 너가 이렇게 행동하면 너한테 좋지 않아 하고 blah blah 이렇게 논리로 설명을 해주면은 어느 정도는 이제 훈육이 먹혔었는데 라울이 같은 경우는 아무리 설명을 해줘도 얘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고 사실 듣는지도 모르겠어요.
설득이 안 되고.
그냥 <laughs> 다 흘려버리는 것 같고 듣지를 않고 아니야에 이어서 완전 짜증을 내버리고 소리를 지르고 막
Yeah. 감정적인 반항을 하니까.
그걸 해버리니까 제가 진짜 너무 당황을 한 거예요. 어떻게 말을 해도 이게 설득이 안 되고 뭐 상황이 바뀌는 게 전혀 없으니까 특히 막 예를 들면은 라울이가 막 발로 저를 차요. 그러면은 제가 라울 발로 차지 마 했는데 계속 발로 차는 거예요. 라울 하지 마. 이거를 이제 한 10번을 했는데도 라울이는 이게 의도를 가지고 뭔가 엄마를 힘들게 하려고 발로 찬다기보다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계속 발로 차는 거예요.
Yeah.
그럼 저는 이제 완전 빡 도는 거죠. 내가 몇 번이나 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걸 계속 하니까 얘를 막 진짜 때릴 수도 없고 나도 같이 막 정말 너무 큰 막 분노가 올라오고 근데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내가 훈육을 해야지 라울이가 말을 들을 것인가 이제 이거에 대해서 저는 너무 멘붕이 와서 사실
너무 화가 나니까. 사실 그 절망감 때문에 더 감정적으로 확 다운되고.
완전 그랬어. 그때 완전 라울이한테 털리고 나서 바로 이제 수환이한테 가서 나 이거 못하겠다. 나 너무 빡쳤고 나 지금 이거 라울이 못 대한다. 너가 가서 해야 된다. <laughs> 해가지고 이제 수환이가 오 비상.
<laughs> 비상, 비상.
<laughs> 어떻게 어떻게 안 되는데 예영이 지금 빡쳤어 빨리 가야 돼 해가지고 이제 가서 했는데 이제 수환이 같은 경우는 라울이를 진짜 잘 다루는 게 정말 이렇게 아
<laughs> I have a lot of experience.
되게 단호하게 정말 막 그냥 너 복도에서 자. 그냥 방에 들어가서 너 혼자 생각하고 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행동할 거면 아웃, 그냥 아웃 시켜버리지.
어, 완전 빡세게 하는데 저는 그것까지는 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하지 말라고 하고 말로 좀 나는 얘가 해결됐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니까 이제 수환이를 혼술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로건이 딱 이맘때는 제가 더 화가 많이 났고, 왜냐면 저랑 비슷한 성향이라서 이게 원래 같은 비슷한 성향이 있으면 더 화가 나요.
맞아, 맞아.
그리고 나의 이 단점들이 막 느껴지고 막 이러니까 더 소진되는.
그런 것 같아. 맞아,
그래서 예영이 같은 경우는 로건이를 되게 잘 훈육시켰어요. 왜냐면 로건이는 이렇게 차분하게 말로 해줘야 되는데 저 같으면 감정적으로 딱 지금 이건 아니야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니까 오히려 로건이는 차분하게 예영이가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게 되게 로건이에게 이렇게 마음을 풀어주고 그래서 되게 좋았고, 그에 반해 라울이 같으면 저 같은 성향이 훨씬 더 잘 맞는 거예요, 라울이한테.
맞아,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아, 맞아.
되게 재밌죠, 그런 게.
그래서 최근에는 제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러니까 어떤 스트레스냐면은 라울이가 또 말을 안 들어서 나를 화나게 하면 어떡하지? 내가 또 그 라울이의 말 안 듣는 모습을, 어, 그 모습을 내가 또 보게 되면, 어, 어, 어.
그렇지. 그 포인트였지. 막 그게 아니라 어떡하지 때문에 더 확 발동되는.
그거를 또 봤을 때 내가 너무 힘들 것 같으니까 갑자기 막 위가 너무 아픈 거예요.
야.
나는 스트레스 때문에, 아, 사람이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진짜 몸이 망가진다는, 이게 이거구나라는 걸 사실 거의 뭐 오랜만이 처음인지 모르겠는 정말 그거를 느껴가지고, 와, 이거는 진짜 뭐 어떡하지?
속이 쓰릴 수 있구나.
해가지고 그때 이제 또 수환이랑도 얘기를 하면서 수환이가 이제 저를 이제 진정시켜준다고, 아, 괜찮아. 너 걱정하지 마. 내가 다 할 거야. 그러니까 너는 라울이가 그렇게 행동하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
분리해, 분리해. 상대하지 마.
그렇게 해줘가지고 조금 그래도 마음이 이렇게 좀 편해졌고.
근데 이미 속은 쓰리고 이미 위는 안 좋고 막 그래가지고 진짜 쉽지 않았어.
뭐 그렇지. 그거는 이제 어쩔 수 없지요. 그래서 그건 회복하는 이제 시간이 좀 필요했고.
저는 예영이가 무너지는 게 가장 큰 비상이기 때문에 happy wife, happy life. 그래서 예영이가 <laughs> 무너지는 것을 막아야 한다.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저희가 더 깨달았던 거는, 아, 진짜 이렇게 아이가 둘이 있을 때 특히 첫째를 훈육하는 방법과 둘째를 훈육하는 방법이 정말 다르다는 거.
Yes.
그래서 정말 그 아이에게 맞게 우리가 해줘야 되는 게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거를 되게 많이 느낀 것 같아요.
Yes.
라울이가 어쨌든 18개월 때부터 저희는 이제 로건이를 경험한 게 있으니까 이렇게 논리적으로 설명하면 아이들은 다 알아듣는구나 싶어가지고 논리적으로 막 설명을 해줬죠. 이거는 이래서 안 되는 거고 이렇게 해야지 너한테 좋아. 이렇게 했는데 라울이는 정말 1도 안 통하는 거를 보면서 와우,
오히려 더해. 재밌는데?
얘는 맞아 맞아 막 그렇게 나오고 막 라울이는 이게 재밌을 것 같은데?
The thrill.
오히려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와, 이 반항심 뭐지?
맞아. 이거 뭐지?
너무 짜증나. <laughs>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Yeah.
막 좀 그런 순간들이 있었는데 그게 이제 딱 36개월 지나면서 더 심해지는 걸 보면서 이거는 진짜 라울이에게 맞는 방법을 우리가 또 찾아야겠구나.
Yes.
좀 이런 생각으로 지금 라울이를 그렇게 좀 훈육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부모들에게 정말 You're not alone. 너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고 정말 위대한 일을 하고 있는 거고, 첫째를 잘했다고 해서 둘째 완전 다르고, 이게 매번이 다 다르기 때문에 진짜 육아라는 건 제가 서핑과 같다고 이야기하는 걸 좋아해요.
진짜 다르지.
서핑은 파도마다 다르잖아요. 어떤 파도는 내가 딱 드디어 막 딱 랜딩을 잘했어요. 뭐 서핑을 잘했어요. 짜릿했어요. 근데 그 다음 파도가 어떨지는 모르는 것처럼 육아는 이 육아의 파도라는 게 몇 번은 내가 잘 된 것 같아. 이제 이렇게 하면 되겠는데? 근데 갑자기 애가 또 뭔가가 변수가 생겨요.
그렇지.
뭐가 다른 점이 생기고 아이가 더 성장하고 더 논리적이게 된다든지 더 감정적으로 된다든지 그때그때 아이의 필요가 정말 세심하게 변하는 부분들에 부모가 늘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진짜 어떻게 하면 이 아이가 정말 훈육이 잘 되어서 올바르고 건강하고 정직하고 이런 아이로 클 수 있을까를 저희가 진짜 계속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yes. 연구해야 되고 찾아내야 되고 방법을. 그게 육아의 핵심인 것 같고요. 오늘 지금 이야기하는 이 훈육이라는 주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히브리서에 그 얘기가 나와요. 영어로는 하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사람들을 discipline 한다고 돼 있어요. discipline. 하나님이 사랑하기 때문에 discipline 하는 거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게 번역이 조금 아쉽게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징계라고 나오기 때문에 이게 와닿지가 않거든요. 징계라는 건 너무 좀 빡세고 의미가 좀 달라요.
그치. 너무 빡세지.
discipline은 punish가 아니거든요. 징계는 좀 punishment랑 가까운데 punish 한다는 게 아니라 혼낸다는 게 아니라 훈육한다는 말이 저는 그래서 육아를 하면서 와, 훈육이라는 말 너무 좋다.
맞아, 맞아. 훈육을.
훈련과 비슷한 말인데 이 딱 육아의 상황에서 부모가 자녀를 훈육한다는 이 상황이 정확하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각자 하시는 방식인데 너무 좋다 이 개념이. God disciplines the ones he loves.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을 훈육하신다라는 말이 훨씬 더 정확할 것 같고 이 훈육이라는 주제가 너무 중요하다고 느낀 게 로건이와 라우리를 지나오면서 훈육이 이때 되지 않은 아이들, 만 4세 이전에 이 훈육이 돼야 될 부분이 되지 않은 사람들은 평생을 고생하는 걸 저희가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
어른이 돼서도 자기가 왜 이런지를 자기도 모르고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근데 자기의 이런 모난 부분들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은 늘어나고 수십 명에서 수백 명이 이 한 사람 때문에 평생 힘들어할 부분들, 이 수십 명의 수백 명의 사람들을 대신해서 부모가 싸워내주는 거구나.
맞아.
부모가 이 만 4세, 만 6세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만 6세 전에 정말 아이에게 건강하고 성숙한 게 무엇인지, 남들을 사랑해 줄 줄 안다는 게 무엇인지, 자신의 욕심을 마주하고 다룰 줄 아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자신의 이런 좋지 않은 욕구들을 어떻게 다스리는지를, 여러분 이게 진짜 20대, 30대 때 다루는 게 아니라 6세 전에 다뤄야 되는 부분들인 거예요.
맞아.
근데 이게 부모가 해줘야 되는 부분인 거죠.
맞아.
근데 그때 6의 부모가 해주지 못한 많은 사람들에게 그래도 소망의 메시지는 하나님이 우리를 훈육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한테 훈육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똑같아요. 진짜 0세에서 6세 사이의 아이들의 이 증상을 보면 어른들이랑 다를 게 없어요. 너무 싫어하고 네가 뭔데 나를 훈육시켜. 나는 다 이유가 있어. 나는 옳아. 뭔가 이런 자기 자신에 대한 이 교만이 정말 이 죄인의 본능이라고 해야 될까요?
맞아.
그게 정말 있다는 거를 많이 발견하게 되는데 하나님에게 완전히 하나님에게 훈육을 맡기는 게 내가 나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택, 내가 이 지구와 내 주변 사람들을 위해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라는 것을 강조해드리고 싶어요.
나는 내 방식대로 하고 싶어, 막 이런 거. 진짜.
저희가 부모로서 이제 다른 부모들에게 이 훈육의 중요성에 대해서 많이 강조하게 돼요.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때 오냐오냐 해주면 안 돼요. 그때 제대로 질서를 알려줘야 되고 사랑의 질서를 알려줘야 돼요. 남들을 사랑해준다는 게 무엇인지. 지금은 내가 원하는 대로 이기적이고 욕심에서 비롯된 행동들을 하는 게 아니라 절제할 줄도 알고 인내할 줄도 알고 아이들에게 이런 가치관들을 하나하나 알려주면 아이들은 스펀지처럼 흡수하거든요. 아, 그렇지. 이게 옳구나. 엄마 아빠가 말하는 데는 일리가 있을 거야 라는 것을 아이들은 다 흡수를 해요. 그럼 그 흡수가 되면은 아, 그러면은 진짜 얘가 평생 얼마나 좋은 토대가 생기는지, 평생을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그걸 많이 발견하게 되면서 이 지금 이렇게 씨름의 시간들, 어려워하는 시간들을, 아, 이건 값진 값진 싸움이다.
맞아. 이런 시즌은 아, 그냥 내가 당분간 좀 힘들 시즌이구나라는 거를 좀 인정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를 좀 느꼈어요. 이게 뭔가 아, 막 진짜 너무 힘들고 어떡하지? 여기에만 집중하다 보면은 그냥 삶이 내가 그냥 계속 힘들 수밖에 없는데, 아, 지금은 우리가 가족이 다 함께 고민하고 다 함께 서로를 더 사랑해주고 <laughs> 격려해주고 또 지금 이 반항의 시기를 겪고 있는 라울이가 더 성숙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도와주자라는 마인드로 밤마다 저희가 이제 기도를 하는데, 로건이랑 기도를 할 때 항상 이제 제가 덧붙이는 게 로건이와 엄마와 아빠와 진호가 라울이를 더 많이 도와줄 수 있도록, 그리고 라울이가 지금 내면 안에 있는 나쁜 마음을 착한 마음으로 바꿀 수 있도록 예수님이 도와주세요.
Yes. 네.
이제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그 시즌이 진짜 중요하고 가족의 정말 서포트가 또 필요한 시즌인 것 같아요.
Yes.
그치? 그리고 이제 어떤 분이 저희 영상에 댓글을 하나 남겨주셨는데 39개월 아들, 10개월 딸을 키우고 있는데 둘 사이의 관계를 어떻게 조율해야 좋을지 모르겠다고. 그래서 첫째는 둘째가 다가오는 게 불편하고 둘째는 첫째가 다가오는 게 불편한 상황이라고 하셨어요.
Yeah.
저희도 이제 두 명을 이미 경험을 했다 보니까 그 케미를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나눠.
네, 첫째와 둘째가 보통 정말 이렇게 상반되는 캐릭터로 태어나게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서로 안에 너무 충돌되는 포인트들이 많은 거예요. 저희 같은 경우는 로건이는 되게 모든 거를 질서정연하게, Is that right?
맞아.
하는 걸 좋아하고, 엄마 아빠가 뭔가를 딱 알려주면 그 매뉴얼대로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아이고 그 안에서 안정감을 찾는 스타일이라면, 라울이는 규율을 깨는 걸 좋아하고 마음대로 하는 걸 좋아하고 올바르게 하는 것보다는 재밌게 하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맞아.
그러니까 되게 그게 사실 다 부모에서부터 온 것들이란 말이죠.
Yes.
그래서 사실 정답은 부모의 안에 있어요. 부부의 하나됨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잖아요. 이 아이들을 어떻게 중재해 줄까? 이건 보통 보면 부부 사이에 발생되는 갈등 포인트, 부부 사이에서 오는 충돌 포인트들이거든요.
Yep.
그거를 부부는 어떻게 서로 해소하나. 그래서 부부가 해소할 수 없으면 사실 아이들에게 저는 한계가 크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저희 세대 저조차도 이제 그런 거를 부모님들이 알려줄 수 없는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평생 다뤄가야 했던 부분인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나와 이 다른 걸 어떻게 이해하지? 근데 부부가 먼저 그거를 씨름하고 훈련했던 경험이 있으면 아이를 훨씬 더 지혜롭게 잘 알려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저에게 늘 예영이에게 배우라고 하셨고, 그리고 예영이가 되게 라울이 같은 스타일이란 말이죠. 되게 올바르게 하는 것보다 그냥 재밌게 하는 게 좋고, 그냥 되게 꽂히면 그냥 바로 하는 게 좋고, 그리고 거기서 제가 막, 아, 이건 이렇게 해야 돼, 이건 저렇게 해야 돼 얘기를 한다고 하나도 안 먹히거든요. 예영이는 그냥 그래도 난 이게 좋아 <laughs> 이러면서. 근데 딱 로건이와 라울이가 그래가지고 로건이 라울이를 보면서 되게 답답해하고, 라울이는 또 형아를 보면서 답답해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로건이는 이 방식대로 꼭 해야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기가 해왔고, 그래서 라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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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라고 하면은 라울이가 자꾸 짜증을 내는 거죠.
Yeah.
에?
Yeah.
막 아니야 막 이러면서 자기는 라울이는 이렇게 하고 싶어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데,
Yeah, yeah. 제가 예영이와 이런 것들을 연애와 신혼 그 시간들 가운데 다뤘던 부분들 하나님한테 물어보고, 그래서 하나님이 알려주시면 예영이한테 배워라. 그럼 예영이한테 뭘 배우지? 예영이는 올바르게 하고 있는 게 없는데 지금 제가 올바르고 예영이는 지금 그냥 마음대로 막 해요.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진짜 지금 보면 로건이가 저희한테 하는 말이랑 똑같이 하나님한테 얘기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근데 그때 하나님이 예영이한테 배우라고 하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그게 뭘까 하면서 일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아, 즐겁게 하는 게 너무 중요하구나. 올바르게 하는 것보다 즐거운 게 더 중요하지. 이거를 많이 제가 배우게 됐던 경험들을 로건이한테 알려줬어요. 로건이한테, 로건, 근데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재밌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올바르게 해서 모두가 다 똑바로 하는 것보다 중요한 거는 즐겁고 재밌게, 그리고 어떤 것보다, 어떤 장난감보다, 어떤 방법들보다 더 중요한 게 라우리를 사랑해 주는 거야.
음,
라우리를 사랑해 주는 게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해. 그러면서 로건이한테 논리적으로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제가 제 자신을 다뤘던 방식처럼 로건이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로건, 색연필이 중요해? 라우리가 중요해? 그러면 로건이는 당연히 라우리가 더 중요하다고 얘기하고, 로건, 지금 이 장난감이 중요해?
음,
라우리가 중요해? 그러면 자기 아내는 라우리가 중요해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라우리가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더 재밌다고 하면 로건이도 그걸 그렇구나를 해줘. 그렇구나를 저는 배워야 됐어요. 많은 남자분들이 그렇듯이 <laughs> 그렇구나를 배웠던, 제가 씨름했던 그 과정들을 로건이한테 그대로 알려주면서 로건이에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라고 알려주니까 로건이가 평안을 찾는 거예요.
맞아.
그렇구나. 이건 약간 로건이가 자기 뇌에 탑재되어 있지 않았던 새로운 차원의 큰 그림의 매뉴얼을 배운 것과 같은, 사랑이 제일 중요한 거구나.
맞아. 음, 음,
라우리를 이렇게 이해해주고, 그렇구나. 라우리는 그렇게 생각했구나. 정말 말도 안 되는 말이지만 라우리는 그렇게 생각했구나.
음.
라우리가 그렇게 생각했으니까 좋아 라고 말할 수 있는 이 성숙까지, 이거 엄청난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여러분 진짜 어른도 안 돼.
이거를 지금 만 6세 때. <laughs>
어른도 안 되는 거잖아요. 이게 안 돼서 다들 부부 생활 힘들고 주변 관계들 힘들고 그런 건데, 이게 6세 때 되는 거예요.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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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너무 어메이징 했고, 또 반대로 라우리는 또 형아의 말을 들을 수 있도록 라우리가 지금 누리는 모든 좋은 것들이 다 형아 덕분임을 늘 저희는 강조해요.
음,
첫째가 얼마나 중요한지. 왜냐면 첫째는 사실 희생해야 되는 게 정말 많았고 부모의 가장 미숙한 모습들을 보면서 자라는 게 첫째이기 때문에 언제나 첫째는 they deserve so much more honor.
음,
더 칭찬받아야 되고 더 괜찮다는 말들 들어야 되고, 첫째들이 겪어온 그 어려움과 그런 시름과 실험의 시간들 덕분에 둘째는 이미 다 안정된 상태로 태어나는 거, 그런 부분들을 라우리는 전혀 인식하지 못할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냥 나는 태어나야 돼서 태어났고, 태어나 보니까 장난감들 다 있고 다 그냥 너무 안정된 세팅이고, 근데 그거를 이제 부모가 인식시켜 주는 거죠.
음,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형아가 말하는 것을 절대로 너는 그렇게 짜증내면서 반응하면 안 돼. 형아가 옳아. 그러면서 형아 말에 대해서 더 질서를 따를 수 있도록 또 도와주고, 또 반면에 라우리가 막 진짜 감정적으로 막 억울할 때, 둘째는 언제나 억울하잖아요.
음, 그렇지.
또 <laughs> 첫째보다 낮으니까 그냥 그 위치 자체가 억울함을 딱 느껴질 때 그거를 바로 중재하는 거예요.
음,
부모가 형아한테 알려주고, 지금 라우리가 이렇게 할 때는 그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야.
음,
로건이가 너무 모든 걸 올바르게 하려고 했다든지, 라우리의 의견을 무시했다든지, 라우리를 화나게 했다든지, 뭔가 그 원인이 있다는 것을 첫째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음,
그리고 로건이는 의도는 나쁜 의도로 그렇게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부모가 알려줄 때 다시 생각해보게 되고, 솔직하게 자기 안에서도, 아이들은 솔직하고 투명하잖아요.
맞아. 음,
아, 솔직히 이제 라우리 약간 약 올리려고 했다.
약간 지금 이 상황에서는 내가 뭔가 한 게 있다라는 거를 스스로 인식하고 거기에서도 서로 겸손해지고 서로를 더 사랑하는 방향으로 가게 되는 거죠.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Like this is 진짜 첫째와 둘째 사이에 이게 소우주, 작은 사회를 우리가 운영해 가는 거고 그 안에서 부모의 역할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를 저는 너무 느끼게 됐고, 부모가 중재해주면 첫째와 둘째가 싸우지 않을 수 있구나. 부모가 중재해주면 첫째와 둘째 안에 평안이 있고 서로를 진짜 사랑해줄 수 있구나. 그런 과정들을 지나온 로건이 라울이는 이제 베스트 프렌드예요, 둘이.
진짜 절친 너무 사랑해.
서로를 사랑해줄 줄 알고 이해해줄 줄 알고 또 서로의 답답한 포인트도 서로 너무 잘 인식하고 있고 놀라워요.
잘 품어주려고 해요. 그리고 이 다양성을 품는 연습이 저는 이렇게 어린 나이부터 되는구나라는 거를 진짜 로건이를 보면서 많이 깨달아서 이걸 진짜 많은 부모들이 실천해봤으면 좋겠다.
야, 그치. 야, 네.
나와 내 형제는 정말 성향이 다를 수밖에 없는데 그 다른 부분들을 부모가 잘 설명해주고 서로가 더 사이좋게 지낼 수 있도록 설명을 많이 해주면 해줄수록 아이들은 서로를 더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야. 근데 이런 게 가능하려면 부부 안의 화목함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부부 안에서 서로 안에서 단서를 발견해야 되고, 삼각형의 원리, 부부가 있고 그리고 예수님이 언제나 있어서 부부 안에서 단서를 발견하고 그 단서는 예수님이 알려주시거든요. 예수님이 인식시켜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래서 정답은 다 예수님 안에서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삼각형의 원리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강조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이들에게 사랑의 언어, 아이들에게는 사랑의 언어가 무조건 함께하는 시간이 가장 크다는 거.
맞아.
부모와 함께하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에 따라서 만약에 부모가 충분한 시간을 아이와 보내고 있지 않다면, 여러 가지 이유로 그러고 있지 않다면 아이 안에 이미 결핍과 억울함과 뭔가 공허함이 이미 자리 잡게 돼요.
음.
그게 자리 잡고 있으면 그러면 이제 알 수가 없는 행동들을 너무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애정 결핍으로부터 오는 행동들.
음.
그래서 부모가 기본적으로 아이에게 언제나 사랑 지수, 아이가 지금 충분히 사랑을 받고 있는지에 대한 사랑 지수를 모니터링하는 게 부모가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음.
부부가 충분히 서로를 같이 시간을 보내고 있나, 아이와 충분한 시간을 보내고 있나. 그래서 아이들에게는 사랑이라 쓰고 함께하는 시간이라 읽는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라울이를 케어하면서 또 라울이가 이 훈육의 시간을 통해서 얼마나 더 성장할까라는 부분이 진짜 기대가 되는 부분인 것 같고,
저희는 로건이의 그 모든 걸 지나왔잖아요. 18개월 때, 오, 이거 뭐지? 이런 죄성이 있나? 라는 걸 발견하게 되고, 그게 정말 한 36개월에서 48개월 사이에 정말 무르익는구나, 이 죄성이. 4살의 사춘기구나, 이거는. <laughs> 라는 거를 정말 직면하게 됐고, 근데 그거를 부모가 잘 다뤄주고 그때 잘 경작해줬을 때에, 6세가 됐을 때에 지금은 저희보다 저희를 더 사랑해 주려고 하고 더 올바른 길을 선택하려고 하고 더 건강하고 성숙해지는 로건이의 모습을 보면서 라울이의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더 여유를 갖게 되고 소망을 갖게 되고, 가치를 더 알게 되고, 지금은 이렇지만 지금은 이런 증상들이 올라올 때지만 우리가 모두가 다 같이 중재를 해주고 열심히 도와주고 사랑해주고 훈육해주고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라울이가 6살이 됐을 때 성숙하고 건강한 라울이가 되면 얼마나 아름다울까. 근데 그걸 늘 기대하게 되고요. 로건이에게도 그래서 많이 설명하게 돼요. 왜냐 라울이 혼낼 때는 막 로건이도 너무 막 겁이 나고 막 심장이 벌렁벌렁거리고 막 분위기가 너무 이렇게 싸한 이 분위기 어떡하지? 로건이가 힘들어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로건이가 언제나 설명하면서 It's okay. Like 지금 로건이도 이때 이랬고 라울이도 지금 이걸 딱 다뤄야 되는 시기니까 로건이가 도와주세요. 해가지고 로건이도 막 저희 막 혼나기 딱 직전에 막 이미 라울이한테 옆에서 막 속닥속닥 거리면서 아, 지금 좀 미안해.
미안하다고 해.
<laughs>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해.
예, 맞아.
<laughs>
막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온 가족이 이렇게 함께하고 있고, 이제 진호가 또 그 시기가 되면은 얼마나 또 로건이 라울이 둘이 함께 많은 거를 이 안에서 배울 수 있고, 하나하나 쉬운 건 하나도 없고 진짜 서핑처럼 뭔가 알겠다 싶으면 또 모르겠고 막 이런 여러 가지 겸손해지는 시기는 있지만 언제나 그래서 저희가 겸손을 유지한 채 하나님에게 언제나 의뢰하면서 하나님의 생각을 언제나 우선시하면서 자녀들을 사랑해주고, 예수님이 언제나 저희가 모든 영상의 가장 핵심, 예수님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고, 그게 우리의 레시피고 우리의 모델이라는 거를 다시 기억하게 되면서 오늘 영상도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면서 저희의 이 여정과 함께 하신 여러분, 정말 저희가 로건이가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쭉 이렇게 저희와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면서 이 영상 또한
저희의 후원자님들 덕분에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다는 점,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We'll see you in the next video. Bye bye.